이천이십삼 년 한국에서 세계 직장인 체육 올림픽이 개최될 예정입니다. 사단법인 대한직장인체육회는 국제직장인 아마추어 스포츠연맹에서 최근 이천이십삼 년 아시아에서 처음으로 개최되는 국제대회를 승인받았다고 이십이일 밝혔습니다. 국제직장인 아마추어 스포츠연맹은 노동자 운동에 뿌리를 두고 있으며 국제노동운동의 역사적 아이디어인 평등과 스포츠연대를 기반으로 천구백십삼 년 오월 십일에 벨기에 겐트에서 창설된 역사 깊은 국제경기단체로 유럽 중심의 오십 개 회원연합과 세 개의 대륙 조합 및 약 마흔여덟 개 글로벌 가입단체가 함께하고 있습니다. 대한직장인체육회 어명수 회장은 이천십구 년 사월 CSIT 브루노 몰레아 회장과 면담 시 더블유에스지가 아시아권에서 개최된 사실이 없으므로 한국에서 요건을 구비 개최 신청을 제안하면 이천이십삼 년 로마 개최를 양보할 수 있다는 언질을 받은 바 있다며 이번에 승인이 이루어져 아시아에서는 최초로 한국에서 개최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.